2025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안녕하세요. 인천의 낭만을 전하는 파검상영관입니다. 오늘 제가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시게 됐는데요. 배우로서 꿈을 쫓고 인천 팬으로서 낭만을 쫓는 분이십니다. 청춘을 연기하는 배우, 인천을 사랑하는 인천 팬 형서 배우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인천 팬분들에게 혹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리랜서 배우와 모델로 활동하고 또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인천 찐팬 김형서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저희 채널을 혹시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SNS를 하다가 이제 릴스를 많이 넘기잖아요.
네네.
응원 영상을 처음에 접했어요. 버스 맞이 영상이었는데 그거 보고 아, 너무 근본 있는 채널이다. 그래서 바로 팔로우를 했습니다.
정말요? 인천을 언제부터 좋아하셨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일단 경기장을 가는 거는 되게 아기 때부터 갔었어요. 인천이 2003년에 창단해서 2004년부터 리그에 참가를 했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제 저희 아버지가 시민주주세요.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주말만 되면 그냥 따라서 갔던 것 같아요.
음.
그냥 아버지 따라갔다가 그냥 그때는 뭐 축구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냥 경기장 분위기만 보고 응원하는 거 보고 그러다가 그냥 점점 스며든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자연스럽게.
아, 그 어렸을 때 기억을 가지고 그거를 계속 이어서 와주신 거였군요.
네, 맞아요.
그 분위기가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혹시 그때 당시에?
그 당시에는 일단 문학 경기장이 되게 크잖아요.
그니까요, 네.
그래서 저는 그 관중석을 하염없이 뛰어다녔어요.
네.
<laughs> 선수들이 뛰어다니잖아요.
어,
저도 애기 때니까 진짜 넓었단 말이에요.
네네네.
이렇게 둥그렇게 생겼잖아요.
네네, 그쵸, 그쵸.
관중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었고 경기장이 워낙 크다 보니까 그래서 막 뛰어도 막 제지하는 사람도 없고 그 당시에는 또 그냥 그 야간 경기 가면 조명도 너무 이쁘고 서포터석에서 막 홍염도 <laughs> 까는 장면도 있었고 또 응원도 너무 멋있고 해서 그냥 그렇게 되게 놀러 갔던 그런 기억으로 남아있던 것 같습니다.
그럼요, 맞아요. 그쵸, 맞아. <laughs> 음, 그러셨군요. 가장 기억에 남으셨던 직관 경기가 올해 3월 1일 날 있었던 수원 삼성과의 매진 경기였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저는 매진 경기를 본 게 처음이거든요.
저도 처음이에요.
네.
<laughs>
사실 인천 팬분들을 매진 경기를 본다는 거는 정말 있을 수 있는 일인가, 이게?
아, 쉽지 않죠.
네. 그랬는데 역사적인 날이 올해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네,
그래서 매진 경기가 이 한순간에 스윙손 더비 안에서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의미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음, 맞아요.
형사님한테는 조금 어떤 의미가 있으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저도 경기장을 많이 방문했었지만 말씀해 주셨다시피 매진된 숭의는 처음 봤어요.
네. 네,
아, 그 분위기가 응원을 하면 쩌렁쩌렁 울리더라고요. 이 양쪽에서.
맞아요.
일단 그 분위기가 너무 좋았고 또 이겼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 매진 경기에 더해진 승리가 너무 값졌던 것 같아요. 경기 내용도 너무 재밌었고
가장 좀 속상했거나 힘들었던 경기 혹시 있으셨을까요?
아무래도 인천 팬분들이 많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사실 작년이 좀 많이 힘들었잖아요.
네. 그렇죠.
홈 경기 어떤 대전전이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아, 대전전.
저도 그때 또 S석에 있었는데 자리에 일어나서
네.
그냥 멍 때렸어요. 이게 진짜 안 믿겨지는 거예요. 왜냐면 그동안 계속 잔류왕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어떻게든 생존을 해왔는데 이제 그렇게 처음으로 강등이라는 어떤 뼈아픈 순간을 맞이하다 보니까 그냥 믿겨지지도 않고 믿고 싶지도 않고 또 선수들이 그렇다고 밉지도 않고 미워할 수가 없죠.
네. 네. 미워할 수가 없죠.
그렇게 열심히 뛰시는데 또 저희 삼면 우리 인천 팬분들은 진짜 조용했거든요.
네. 그렇죠.
그때 경기 끝나고 나서 너무 그때 선수분들이 인사를 하고 다 퇴장을 하시고 나서도 저 그냥 그 자리에서 계속 서서 멍 때렸었어요.
야. 되게 여운이 많이 남으셨을 것 같아요. 그 충격이.
맞아요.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순간이긴 하지만 우리가 그런 아픔을 겪고 나서 조금 더 끈끈해졌다고 할까요?
네.
되게 신기했어요. 비난할 수도 있거든요. 우리가 그동안 이렇게 해왔는데 라고도 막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오히려 더 선수들을 향해서 박수를 쳐줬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그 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팬분들이 기다려줬고 그리고 믿고 있기 때문에 더 끈끈해질 수 있지 않았을까? 난 또 생각이 들어요. 그게 인천 팬들의 힘이 아니었을까? 만약에 인천과 관련된 작품을 할 기회가 있다면 어떤 역할로서 한번 참여를 해보고 싶으신지도 궁금합니다.
되게 굉장히 <laughs> 재밌는 질문이에요.
네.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저는 약간 선수로서 배역에 좀 참여를 하고 싶을 것 같아요.
네네. 아, 선수.
네, 인천에서 딱 유스 생활 하면서 프로로 데뷔한 선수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그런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예전에 어렸을 때는 꿈이 축구 선수였거든요. 그래서 많이 좋아하고 있어서 좀 그런 스토리로 선수라는 배역에 참여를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약간 저는 박승호 선수, 네, 뭔가 느낌이 조금 비슷합니다.
박승호 선수요? 네. <laughs> 아, 그래요?
네, 뭔가 젊은 피.
<laughs> 박승호 선수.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형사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연기하시는 인천의 캐릭터를 또 한번 만들어 보시면 또 어떨까? 저는 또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인천 유나이티드 선수 중에서 좀 제일 좋아하시는 선수가 어떤 선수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우리 파검의 피니셔 무고사 선수를 제일 좋아합니다.
네. 아, 무고사 선수요.
사실 옛날에는 선수한테 그렇게 정을 많이 안 줬어요. 예전에는 잘하는 선수가 있으면 좀 타 구단으로 이적을 많이 하는 사례들이 많이 있었어서 선수한테 정을 주면 좀 마음이 아픈 순간이 좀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구단 자체에 애정을 가졌고 이렇게 선수 누구 한 명을 딱 집어서 이렇게 응원을 하지는 않았었는데요. 우리 무고사 선수는 진짜 인천에 대한 애정이 너무 남다르시잖아요.
그쵸.
진짜 그런 선수를 가진 것 자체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을 해요.
인천에서 이런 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순간이 있으시다면.
단기적으로 봤을 땐 당연히 이제 일부로 승격하는 게 바라는 것 같고요. 좀 장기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제 1부 리그에서 우승도 하고 재작년에 이어서 아시아 무대에 나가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지금보다 더 체급이 커지는 게 아무래도 팬으로서 가장 바랄 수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물론 지금도 과거에 비하면 너무 훌륭한 팀이 되었고 정말 많은 어떤 팬을 보유하고 있지만 더 그냥 성장하는 모습을 팬으로서 바라보고 싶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형서 배우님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을 해봤는데요. 오늘 인터뷰 어떠셨나요?
인천 팬으로서 이런 컨텐츠에 참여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이었고요.
아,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그냥 이렇게 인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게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네.
그냥 내내 행복했어요. 저.
저는 이 영상이 형서님에게 있어서도 인천의 역사에 있어서도 중요한 자료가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이번에 특별편에 참여를 해주신 우리 형서님을 위해서 이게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머플러를 준비했어요.
없어요. 이 디자인 없어요.
없죠?
<laughs> 네.
오늘 저의 그 게스트로 참여해주신 형서님께 이 머플러를 선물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블루마켓에 파는 인천 굿즈는 다 좋아하거든요.
네. 네네.
제 친구들한테도 생일 때 그냥 블루마켓에서 이거 엠블럼 박혀있는 거 아무거나 사다 주면 나 그냥 그거 너무 행복하다.
네네네. 네네. 네. 네. 네.
근데
아, 없으신 디자인이신 거죠?
네, 이거 없는 디자인이에요.
아, 진짜요?
네.
진짜, 다행이다. <laughs> 네.
이거는 제가 다음 홈 경기 때 꼭 착용하고 응원을 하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선물이 형서님의 낭만을 담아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앞으로도 인천을 많이 알려주시는 만큼 더 멋지게 성장하셔서 좋은 배우로도 알려지시는 그런 배우님이 되셨으면 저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직업 특성상 경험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배역이나 그런 현장에서 주시는 것들이 내가 경험하지 못한 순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경험했던 어떤 순간이나 감정을 다시 되새겨서 그걸 끌어올리는데 많이 도움을 받곤 하는데, 이제 축구장에서 되게 많은 감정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 골 넣었을 때 그 희열과 또 뭐 패배했을 때나 또 구단 안팎 사정들 때문에 좀 마음이 아플 때, 그럴 때 느꼈던 감정을 바탕으로 연기를 할 때도 그런 감정을 많이 이렇게 추구하는 것 같아요. 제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순간이 일을 할 때랑 축구장 갔을 때예요. 일을 할 때 너무 행복하거든요. 굳이 촬영이 아니어도 이 배우랑 연관이 돼 있는 어떤 활동을 하면 그게 너무 그냥 행복해요. 그 스포츠 토토 공익광고 연락을 받았을 때 처음에는 이렇게 K리그 전광판이 송출이 되는지 몰랐어요. 이제 감독님께서 이 영상이 이제 MBN 방송국 그 전광판이랑 K리그 전광판에 아마 송출이 될 거다 라고 딱 설명을 해주신 거예요. 그 말을 듣고 헉, 우리 인천 경기장에도 내 영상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딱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고 설레고 감사했었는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경기장에 가서 그 영상을 보니까 아, 너무 벅찼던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있는 일과 내가 사랑하는 팀의 어떤 그런 연관성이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서 내가 일을 하다 보니까 이런 일도 있네 하면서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요. 꾸준히 비춰지고 싶고 찾아보고 싶은 그런 배우가 되고 싶은 것 같아요. 지금 많은 또 신인 배우분들이 계시고 활동하고 계신 배우분들이 계신데 다 물론 똑같겠지만 이 씬에서 그냥 잊혀지지 않고 좋은 기회 만나서 더 이렇게 발판 삼아서 더 많은 분들에게 비춰질 수 있고 또 내 연기가 보여질 수 있는 그렇게 꾸준하게 그냥 잔잔하게 남아있고 싶은 그런 배우가 되고 싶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인천을 사랑하시는 형서 배우님과의 이야기를 담아봤는데요. 그 두 자리에서 언제나 진심으로 서 있는 모습을 인터뷰 안에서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항상 응원하고요. 우리는 늘 그랬듯이 파검의 사람으로 인천을 응원합니다. Be united, be the one.